아멘. 자, in, out. 이게 성전의 미문 바깥에요. 여기서 뭐 했어? 구거에서 불구자가 가난뱅이요. 그렇죠? 거지란 말은 가난뱅이 이거구나. 거지, 가난뱅이. 여기는 뭐요? 이거 뭐요? 남의 신세만 짓는 거요. 누가 업어다 놔야 그나마 얻어먹고 살아. 맞잖아. 남이 줘야 또 살아. 신세 짓는 사람. 거지, 불구자. 자, 물어보겠어요. 자, 미문의 앉은뱅이라고 했는데 이 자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한마디로 평생이 평생. 맞잖아요. 평생 이렇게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 불행하게. 왜 그랬을까 하고 내가 연구를 또 했어. 그랬더니 한마디로 지금 얘기하고 싶은 얘기요. 육의 사람이라. 아멘 하세요. 육의 사람은 누구냐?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어. 무관심해. 왜 그러냐? 그냥 오늘도 읽어준 말씀이죠. 주목하여 지나가는 사람들을 봤어. 얼마나 얻을까 해서. 육신의 것만 눈이 벌건 거야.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 왜 들어가는지, 뭐 하는 건지 궁금했다는 말이 성경 찾아봐도 없어. 물어본 적도 없어. 관심이 없어, 영적인 일에. 아멘 안 하시요? 오늘날 마찬가지요. 평생 이렇게 여러분 불행하게 살 겁니까? 영적인 거지가 되렵니까? 영적인 불구자로 삽니까? 성경에 나와요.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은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귀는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영적인 불구자란 말이요. 아멘해요? 이거 아셔야지. 이사야서 읽어보라고요. 이런 자들 얘기하는 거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고. 언제까지 불행하게 살 거냐고. 육의 사람이라 그러니까.
아멘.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어. 내가 온전한 십일조 생활하고 주일 안 빠지고 나오고 저녁에도 나오고 철에도 기도하고 나오고 부흥회 때 나와서 은혜도 받고 부르짖고 이 명절 기간에도 어디가 노르면 뭐해. 전화 인사하고, 예? 그리고 이 성전에서 이렇게 이때라 이때라 어떨 때요? 기도할 때, 은혜 받을 때 이 기도원에 와서 3일 동안 애써 기도하고 영적인 일에 관심 좀 가지라고. 관심을. 믿어지면 두 손 들고 아멘하고. 맞아요, 맞아요. 영적인 관심을 가져요. 이게 육의 사람의 특징이야. 무관심하지 마. 맞잖아요. 오늘 이것만 깨달아도 여러분 대박이요. 그런데 잘 들어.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가기 전에 이를 보고 뭐라고 했어요? 내게는 은과 금이 없거니와 다만 내게 있는 걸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그랬더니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에 뭐가 들어갔어? 예수. 예수가 딱 들어가니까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바뀌는 거야. 아웃이 일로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머나 미문에서 오늘 읽어준 말씀이잖아. 구걸하는 사람 아닌가? 보고 그래? 그러면서 귀히 여기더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야. 한 방에 이 문제가 한 방에 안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해결됐어요. 어떻게 안으로 들어왔냐? 예수 만나서. 은혜가 좀 됩니까? 내 자식이 예수만 만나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불치의 질병으로 지금 고통받아 앉아 있습니까? 아까 뭐 걷지도 못하는데 기도 안수해달라 안 했어요. 앉아 있어라. 선포할 때 그분이 받아들이면 일어나 걸어갈 거다. 여기서 여름 집회 때 걸어가는 사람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들. 보셨죠? 하나님이 다 걷게 해요. 하나님은 다 치료해요. 여기 송파 옆에 그 용인 수진가 거기에 순복음교회 젊은 집사 부부가 세상에 남편은요 의사 닥터요. 근데 애가 딸 하나가 있는데 7살인가 먹었는데 소아암에 걸렸어. 자기가 의사지만 고칠 수가 없어. 못 고친대. 걷지도 못해. 여기는 유튜브가 생방송 안 나가지만 생방송으로 집회를 하는데 나가는데 그거 듣다가 앰뷸런스를 불러가지고 휠체어 갖고 그리고 온 거예요, 기도원까지. 말씀 들으면 이게 한 간증입니다. 우리 교인들 우리 교회 와서 간증했지. 거짓말을 못합니다. 권사님도 여기 앉아있어. 와가지고 그냥 들어 앉았다는데 선포하는데 얘가 휠체어에서 일어나가지고 다 버리고 걸어간 거야. 너무너무 감사해서요. 아버지 의사 엄마가 애까지 와서 저희 교회 와서 대예배 때 메인 11시 예배 때 간증을 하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당신 교회 가서 본교회 최고 1등 신자 되어라. 아멘 해봐요. 그렇게 보냈어요. 맞죠? 놀라지 마요. 이걸 어떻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내가 증명할 수 있습니까? 사모하는 사람이 치료받은 거예요. 얼마나 애절하면 앰뷸런스 불러서 집회 장소로 왔겠어요. 그런데 이런 걸 봐도 감각이 없어, 감각이.